안녕하세요. 행복한 세상 만들기 멘탈코치 쌤입니다.
김세우! 김세우! 김세우!
여러분의 멘탈은 안녕하십니까? 어, 멘탈 코치로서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저는 평소 좋아하는 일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돈 쓰는 일을 가장 좋아합니다. 두 번째, 여행하는 걸 좋아합니다. 세 번째는 배우는 걸 좋아합니다. 네 번째는 그 배운 것을 가르치는 걸 좋아합니다. 다섯 번째는 돈 버는 일을 좋아합니다. 이 다섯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일은 글을 쓰는 작가가 되거나 아니면 리더십, 조직 활성화, 마케팅 강사가 되는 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그 다섯 가지를 새롭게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여행하면서 즐기는 일입니다. 이 다섯 가지 속에, 여행 속에서 저의 장점과 특징을 살려서 어, 여러분들에게 제가 갖고 있는, 제가 생각하는 그런 노하우들을 멘탈 웰니스 차원에서 전달하고자 합니다. 멘탈코치 쌤이었습니다.